이번 시간도 인물 신점 보겠습니다.
네.
정보 제공해드릴게요. 1981년 8월 11일 여자이고요.
음. 네.
네. 이분에게 가장 큰 복이 있다면 어떤 복이 있을까요?
내가 볼 때 먹을 복도 있고 재물복도 있고 두루두루 복이 있는 편이죠. 다 갖춘 사람 아니야?
네, 맞아요. 다 가셨어요.
다 갖춘 사람?
네.
이 사람이 물어보시는데 뭔가 다 갖춘 사람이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사는 것 같은데?
<laughs>
하고 싶은 거.
네, 이분을 통해서 이 남편까지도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결혼했습니다.
이 사람이 만약에 20대에 결혼을 했거나 이러면 이 사람도 실패하는 사주가 좀 있어요.
네.
그리고 사실은 여자의 어떤 기운보다는 좀 강한 여자 치고는 좀 강한 편이죠. 자기 주장도 좀 강하고 욕심도 많아.
음.
욕심도 많고 할 거 다 하고 살아야 되는, 그러니까 물욕이 그러니까 어떤 욕심이 많은 거죠. 한마디로 얘기해서. 근데 돈에 욕심이 좀 있어 보이고, 돈에 욕심이?
네.
그러니까 돈에 욕심이 있어 보인다라기보다는 돈 없으면 못 사는 사람?
음.
돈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.
그게 무슨 뜻일까요?
그러니까 왜 이런 사람들 있잖아. 내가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되는데 돈이 없으면 못 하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러니까 결국 그걸 누구를 통해서든 내가 벌든 좋은 배우자를 만나든 하고 싶은 거 다 해야 돼.
네.
그 직성이 풀리는 사람.
아.
어쨌든 돈복도 있고요.
네.
돈복도 있고 이 사람은 인덕이 많아요.
음.
팔자에. 예를 들면 부모 덕, 또 어떤 남편 덕, 또 주변의 어떤 인덕, 이런 기회를 잘 갖고 다니는 사람. 응? 항상 복이 나를 따라다니는 사람. 근데 돈이 많은데?
음.
남편도 돈이 많지 않아요?
남편이 더 많을 겁니다.
남편이 돈이 많아서 결혼한 거 아니야?
<laughs> 뭐 그게 내 말은 알 수 없지만 보여지기에는 이제 그런 예, 있을 수도 있어요.
또 재물에 아쉬운 게 없는 것 같아요.
음.
그냥 뭘 하든, 응? 돈 때문에 그런 거는 아닌데, 재물에 아쉬움이 없는. 그냥 일반적으로 돈 욕심만 있는 게 아니라 일 욕심, 자식 욕심, 물건에 대한 어떤 욕심, 두루두루 그런 욕심이 좀 많아 보이고, 남편도 재물이 많아 보여요. 왜 이렇게 돈만 많아 보이지? 완전 갑부예요? 뭐야?
부자 수준이에요.
재벌이야? 재벌이?
그 정도 수준 됩니다.
아 진짜?
예.
자식 욕심도 많아 보이는데?
자녀가 지금 둘 있습니다.
둘이라고요?
네.
더 있지 않아요?
셋이네요. 네. 혹시 넷까지도.
내가 볼 때는 가능할 수 있어.
어. 남편분이 자식 욕심이 많으신가요?
둘 다 많은 것 같아.
음,
둘 다 뭔가 북적북적하고 사람을 끌고 다니는 사람들.
네.
그러니까 늘 사람들하고의 어떤 교류, 모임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.
음,
그리고 바빠.
부부궁합으로는 몇 점 정도 될까요?
부부 궁합은 부부 금실도 좋아 보이고요.
어, 음,
부부 금실도. 그런 거를 되게 가정에 대한 그 욕심이 있는 것 같아, 이 사람들이.
네. 음,
자기 가정은 화목해야 되고, 부부 화합 좋아 보여요. 근데 특별히 아쉬울 게 없어 보이는데. 근데 이 남자분은 뭔가 내년수에
네. 네.
뭔가 구설수를 겪거나,
네.
뭔가 내가 볼 땐 내년에 조금 홍역을 치를 일이 있다 그러시네. 왜 그러지?
큰 그런 건가요?
작진 않아 보여.
아, 그래요?
사업적인 어떤 금전의 풍파를 겪든지, 안 그러면 큰 구설수에 오르든지 뭔가 좀 문제가 조금 생기는 것 같아.
아, 내년에요? 아, 본인의 잘못으로 생긴 거예요?
뭔가 본인의 잘못이라기보다는 사업에 문제가 생긴다? 사업적인? 응.
음. 남자분이 백종원 씨고,
응. 뭐야, 재벌이잖아.
네. <laughs> 네네. 아내 되신 분이 소유진 씨.
<laughs> 재벌이잖아.
뭐 갑자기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.
그러게요.
네.
그러면 안 되는데.
네.
그렇게 말이 나오네. 내 말이 안 맞아야 될 텐데.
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